네. 내수 활성화를 위해서 중국 단체 관광객에 대한 한시적 무비자 입국 시행되고 있다. 저희가 얼마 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혐중 시위가 이걸 발목 잡으면 안 될 거 아닙니까? 혐중 시위. 그러니까 그냥 그야말로 중국인이란 이유로 혐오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건 안 되잖아.
예.
중국인 싫어하는 거는 오케이.
음.
중국 정책 비판하는 거 오케이. 그러나 중국인이란 이유로 관광객들을 혐오하면 안 되잖아.
그렇죠.
그렇잖아요. 관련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 한마디를 했거든요. 일단 그 장면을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사흘 전부터 중국인 단체 관광객의 한시적인 무비자 입국이 가능해졌습니다. 말할 것 없이 내수 활성화 그리고 경제 회복에 많은 긍정적 효과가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최근에 특정 국가 그리고 특정 국가 국민을 겨냥한 이 말도 안 되는 허무맹랑한 괴담 그리고 혐오 발언들이 무차별적으로 유포되고 있습니다. 관광객이 1,000만 명이 더 들어오면 그 엄청난 수출 효과를 내는 겁니다. 거기다 대고 그 혐오 발언하고 증오하고 욕설하고 행패 부리고 이래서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는 국익과 국가 이미지를 훼손하는 이 백해무익한 자해 행위를 완전히 추방해야 합니다. 관계부처는 해외 관광객의 안전을 위협하는 선동 행위를 철저히 단속하고 인종차별적인 혐오를 근절하기 위한 특단의 대책을 서둘러 마련하도록 잘 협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나 당연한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 혐중 시위가 여기에 찬물을 끼얹거나 하면 안 될 거 아닙니까?
아이 그럼요.
그래서 전 부처가 나서야 된다고 너무나 당연한 지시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법원이 여기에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자유대학이라는 단체가 지난달에 서울경찰청에 개천절 집회 신고를 했어요. 그래서 경찰은 여기에 대해서 일단 집단적 폭행, 협박 등을 유발할 수 있는 모욕, 명예훼손, 폭언 및 특정 인종, 종교, 국적, 성별 등에 대한 혐오성 표현은 금지한다는 등의 제한 통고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렇죠.
중국인 혐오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근데 여기에 반발해서 그 자유대학이라는 단체가 행정법원에 집행정지 신청을 냈어요. 그럼 받아들여질 걸로 생각했는데 이거를 그러니까 집행정지 신청을 인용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집회를 해도 된다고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혐오해도 된다고 인정을 해준 꼴이 된 거야, 사법부가.
얘기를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경찰에서는 야 너네 혐오하면 안 돼라고 했어.
근데 너네 집회는 뭐 좋아.
혐오.
근데 인종 중국인에 대해서 혐오하면 안 된다라고 통고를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유대학이 법원에 아 경찰이
우리 혐오 못하게 해요. 이것 좀 막아줘요.
혐오하지.
이 경찰에 이런 것들 막아줘요 한 거야. 그럼 사법부가 뭔 소리야 임마, 혐오하면 안 되지 해야 되는데 사법부가 혐오는 해야지 라고 한 꼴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그 꼴이.
그렇지.
판사님 이거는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그건 아닙니다. 네. 현장을 직접 가서 한번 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했던 그 혐오 발언이라든가 그런 거에 대해서 이게 사실은 반인류적이고 반인권적인 그러한 행태들은 경찰관 직무집행법상에도 폭넓게 금지할 수 있는 규정들도 있는데, 그다음에 경찰이 뭐 요런 혐오성 발언을 못하게만 해달라는 거잖아요.
그렇지.
근데 그걸 갖다가 정지시켜 버렸다? 그럼 그들한테 오히려 그 용기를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좀 답답하고요. 사실 행정재판은 사실은 이제 그 폭넓게 좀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 해외에 있는 우리 재외 동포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들이 받을 불이익도 사실은 비교 형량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걸 인정해 버리면 해외에서 혹시 우리 대한민국 해외 동포들이 받을 불이익까지도 피해까지도 생각을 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뭐 요것만 딱 보고 나서 하는 거는 정말 이거는 너무 잘못됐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아니 실제 일본은 혐한 시위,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들 재일동포들을 막 공격을 했잖아요.
네.
그걸 막기 위해서 hate speech, 그러니까 혐오 발언 금지법을 통과시켰어요. 그건 못하게 해요 지금은.
일본은
일본은 현재 그렇게 그러니까 hate speech를 못하게 막았다고요.
맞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우리는 아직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왜 이런 식으로 계속 허용이 되는지를 이해를 못하겠고, 법, 그러니까 우리 이제 의원님도 나와 계시지만 국회도 이걸 논의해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런 혐오성 발언을 하는 부분을 금지하는 법안들을 만들 필요가 있겠다. 이거 자체가 사회적으로 엄청난 그 혼란을 일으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관광객들한테 어느 정도의 위협이 되는지 영상이 또 준비가 됐다고 하는데 이거를 하라고 인정해준 꼴이 됐다는 거야.
네.
이게 말이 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영상 잠깐 볼까요?
와, 진짜
아, 저기 어떻게 관광해?
상인들 피해는요.
그 상인들 너네가 그럼 돈 줄 거니?
저러고 돌아다닌다는 거 아니에요, 계속.
사실 우리나라가 92년도부터 24년까지 중국과 무역을 해가지고 벌어들인 돈이 920조나 됩니다. 근데 최근 2년간 이 중국에 대한 안 좋은 이런 혐오성 발언이 생기면서 2년 연속 적자가 나고 있어요.
아,
명동 같은 경우는요, 중국 관광객이 만약에 없으면 타격이 큽니다.
그렇습니다.
명동 엄청 번화한 거리인데 다 비어있게 되는 거예요.
한국인 거의 없습니다.
예, 더 중요한 건 뭐냐? 역지사지로 우리는 해외 안 나갑니까? 저 해외 나가가지고 한번 호주에 있을 때 저한테 달걀을 누가 던지더라고요.
그렇죠.
중국인인 줄 알고.
어.
그래서 이제 뭐 차이나 가더라고요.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태리를 한번 갔었는데 그때도 이제 코로나가 중국인들을 의해서 왔다는 건데 제가 중국 사람처럼 생겼나 봐요.
아, 네네.
그래서 <laughs> 자꾸 막 안 좋게 대하는 거예요.
그 인종차별적 발언하지 마시고.
네? 그래가지고 아니 제가 당한 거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느끼면서 야 이러면 안 되겠다. 선진 시민으로서 우리나라 그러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중국에 있는 그러면 한국인들 장사하시고 사업하시는 분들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그 어떻게 누가 보상할 거야?
중국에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가만히 보시면 법원에서는 뭐 경찰이 그 절차상 48시간이 지나서 뭐 제한을 했으니까 문제다, 그러니까 절차에 요거만한 걸 꼬투리 잡아가지고 이제 전체 본질을 훼방한 건데 저는 헌법을 가지고 얘기를 할게요.
네, 네, 절차 문제. 네, 그렇습니다.
모든 표현의 자유가요 다 보장되는 게 아닙니다. 표현의 자유도 보호 범위라는 게 있고 표현의 자유로 인정이 되더라도 우리 헌법 37조에는요 국가 안전 보장, 질서 유지, 공공복리를 위해서는 제한을 할 수 있게는 되어 있어요.
음,
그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외교 문제까지 비화되고 상인들의 영업의 자유까지 침해하는 이런 행태를 그럼 놔둬야 됩니까? 이거는 뭐 검열도 아니고요. 사후 행위에 대한 규제를 물리는 거기, 책임을 물리는 거기 때문에 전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사법부도 조금 더 전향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를 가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판사들은 마치 그 딴 나라에서 사는 것처럼 자기들은 아주 그냥 점잖은 무균 상태에서 진공 상태에서 사는 것처럼 이렇게 판결하는 것 때문에 난 미치겠어요,
그렇게 보는 거지.
근데 보통 판사들이 역사의식이나 이 현실에 대한 인식이 매우 부족하고 책상에서 주로 많이 해요.
진짜. 없어. 너무 부족해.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예를 들면 외부의 어떤 이권 세력들하고의 차단을 말하는 거지 돌아가는 현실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지.
그러니까 두 개를 혼돈해요.
그렇지.
그러면서 막 룸살롱 20번씩 가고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지. 그것도 현실적으로 또 초현실이지, 그건
그건 현실적으로
<laughs> 초현실.
사실.
징계받을 그거는 파면감입니다.
사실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떤 주는 판사가 법조인이 아닙니다.
음.
일부러 세상 돌아가는 이 어떤 국민의 눈높이도 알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주가 있고, 그래서 사실 변호인들이 이 판사가 법리에 대해서 너무 모르니까 설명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릴 정도로.
그렇죠. 현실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나라도 있는데 우리나라 그렇게 하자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 더 현실 감각은 가지고 있어야죠.
음. 네.
아마 이제
사실 그래서 이번 사법개혁 중에 이제 법관 평가제 외부에서 판사가 예컨대 10년 동안 했던 판결이라든가 결정을 다 분석을 해갖고 과연 판사직을 또 맡길 수 있을지를 그렇게 하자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제가 있었던 게 옛날에는 판사가 사실은 이제 주식이라든가 도박만 안 하면 대부분 다 연임이 됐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근무 시간에 이제 주식 사이트라든가 도박 사이트 혹은 바둑 사이트 들어가서 바둑 두는 판사들도 많았는데 그런 거 빼놓고는 다 연임이 됐는데 이제는 판결과 결정의 그 내용을 보자.
어. 네. 음. 아.
그래서 그걸 외부 국민들이 평가해서 10년만 딱 시키고 이제 연임을 불가하게끔 그런 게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여러분들께 걱정하시는 판사가 너무 기록만 본다든가 역사 의식 없이 하는 거에 대한 폐해가 얼마나 큰지가 요즘 계속 나오고 있어서 저도 좀 답답하고
네. 너무 네. 이 너무 성역화돼 있어.
그
그렇지.
그렇습니다.
기록조차도 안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니까.
기록도.
예, 그 기록조차도 안 봤다고 저는 추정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래도 다행인 건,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저렇게 강하게 메시지를 내시니까 중국 내에서 반발이 없는 거예요. 만약에요, 이재명 대통령이 저렇게 반발, 그러니까 강하게 메시지 안 내잖아요.
아. 야, 그림을 크게 보시네.
그럼요. 저는 항상 대통령의 이 관점에서 봅니다.
그림 크게 봐.
그림을 크게.
그렇습니다.
오.
어떤 일이, 아, 그렇죠.
대한민국의 관점으로 봐야지.
대한민국이 알았어요.
왜 또 거기서 대통령 아첨합니까 또.
야, 아첨이라니. 어쨌든 대한민국의 관점에서 보면
아이고, 아니 그 방통이 없어지니까 이제 나한테 기회 오나 싶어가지고.
아, 마지막 찬스다.
자리가 늘어났어.
무슨 소리야?
방미통이 야 요거 새로 생기는구나. 요거 나한테 찬스다 해가지고
막판 스퍼트.
이 사람 진짜, 이 사람이 어쨌든 그러니까 대통령이 저렇게 강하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그래도 중국 내에서 반발이 없는 거예요.
스파트 또 달리시네.
만약에요, 저 아무 얘기도 안 해보세요.
이거 의미 있다.
중국에서 엄청나게 반발합니다.
외교 문제가 되는
그리고 우리나라 국민들 올 때 중국인들하고 시위하고 이랬을 거예요. 분명히.
야, 살면서 처음 폐부 찌르셨네.
야, 뭘 처음이야. 몇 번 있었고. 이 사람이 진짜 뭐 하는 짓이야.
와, 이거 처음이다. 이거 최초야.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의미 있네.
의미 있다. 크게 보시네.
그래서 대통령의 발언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정말 좋은 말씀. 예.
야, 좋은 말씀이다, 진짜.
저런 발언을 자꾸 내주셔야 돼요.
네, 네,
그래야만 중국 내 반발이 없어지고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무비자 입국인들이 많아져요.
네.
그러니까 이제 국가를 생각하는 마음이신 거죠.
와.
한마디로 얘기하면.
야, 인사이트가 좋았어요.
야, 이거 좋았다. 인사이트 있네. 이 누구 거 보고 베낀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아니에요?
어디서 베껴 이런 거를.
아, 좋았습니다.
야, 한 번이라도 들어봤어 이런 얘기?
네. 아, 좋았어요.
처음 들었죠 오늘.
그러니까.
네.
나이스.
그리고 예.
근데 제가 뭐 수없이 얘기했지만 이 중국 단체 관광객에 대한 무비자 입국 이거 윤석열 정부부터 시작했다고 내가 수없이 얘기했잖아.
맞아요.
내가 딱 다 정리해줬잖아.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눈치 없이 윤석열의 최최최최 측근
네.
어?
김은혜가 이걸 까고 있어.
아, 오랜만 김은혜.
혼납니다, 김은혜 의원. 윤석열이 알면 혼나요.
야.
김은혜 의원이 이거 엄청 까고 있더라고.
다시 한번 들어주십시오.
네.
<laughs>
아, 요거 알아보고 하셔야 돼요. 윤석열한테 걸면 또 욕 바가지 먹습니다. 윤석열을 아주 무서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네.
김은혜 나왔잖아.
맞아, 맞아요. 예.
윤석열을 너무 무서워해갖고 바이든 날리면 관련해가지고 사색이
사색이 되고.
예, 예.
됐다고. 예.
잘 알아봐야 되는데.
자, 요 얘기는 요 정도로 하고 수석 보좌관의 얘기가 나왔으니까 요거까지만 잠깐 이야기 우리 의원님 나누고 가겠습니다.
아, 예.
네네.
제가 계속 붙들어 놓네요.
아닙니다.
네.
<laughs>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국민들에게는 뭐 지지받을 수 있는 장면인데 직장인들에게는 굉장히 환영받기 어려운 모습을 연출했어요.
아, 그래요?
예.
오.
직장인 그 블라인드 게시판 같은 데에서는 요거는 좀 좋지 않은 여론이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
네,
예, 국민들에게는 환영받을 수 있는 모습이지만
그렇습니까?
네.
그 장면 여과 없이 보여드립니다.
열흘이라고 하는 긴 휴가가 시작되는데 저도 샌드위치 데이에는 연차를 내가지고 공식적으로는 쉴 생각입니다. <laughs> 아니, 쉬는 건 쉬는 거예요. 아침 출근 안 하는 것만 어딥니까? 여러분도 좀 쉬세요. 제가 공식적으로 <laughs> 당연히 공식적으로 쉬는 거죠.
다 알고 있어.
비상대기 업무나 이런 건 당연히 해야죠. 공직자가 솔직히 휴가 휴일이 어디 있습니까?
다 웃어.
어.
24시간 일하는 거예요, 원래. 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고 그러는 그게 공직이죠. 예. 공직은 그런 겁니다.
아. <laughs> 야.
야, 피눈물 나는 웃음.
아.
앞에 수석 보좌관들의 피눈물 나는 웃음을 혹시 들으셨습니까?
야.
아,
근데 뭐 저는 공직자들도 저런 이제 말은 그렇게 하지만 대통령의 저런 모습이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본인 입장에서 공직을 수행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니 왜냐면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나도 좀 해야지 이런 생각이 들지.
설마.
참 꼭 기분 나쁘고 웃는 게 그럼 기분 나빠서 웃어요? 저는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 피눈물 나는 웃음.
아니 무슨 피눈물이에요.
아, 기분 좋아요? 아니 근데 우리 교수님은 뭐 매불쇼 좀만 길어지면 난리 난리 치고 작가한테 전화하시 이러면 나 못한다고.
기분 좋아요. 예. 내가 언제 이거 거짓말을 이거 거짓말이에요 다.
아, 왜 그래요?
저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근데 원래 고위공직자 되잖아요.
예.
그러면 책임감이 생깁니다.
아.
그래가지고 휴일에도 다 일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최진봉 교수님도 고위공직자 되면 밤잠 안 자고 네.
야, 좋아하는 제일 좋아할 만한 이야기네. 야, 자지러집니다.
밤잠 안 자고 일할 수 있는데, 근데
야.
아하.
중요한 건 이 고위공직자로서 국가와 국민에게 봉사할 수 있는 기회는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않는다.
그렇지.
야, 이거 폐부 찔렀다.
맞아.
예.
최진봉은 아니란 얘기입니다. 아, 이거 폐부 찔렀습니다.
아직 조금 기다려야 된다.
이 사람이.
근데 대통령께서는 정말 일을 즐긴다는 거를, 그러니까 좋아하고 즐기는 거를 이제 많은 분들이 느끼게 되는 그런 장면이고, 저는 무엇보다 이게 무슨 개인 사업이 아니고 공적인 일이니까 저는 공직자분들 정말 고생하시는 거 우리 국민들이 다 알아주시고 더 칭찬해드리면서 더 비상대기의 마음으로 더 열심히 매진해 주시면 나라가 좋아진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네. 아, 좋아해요. 예. 네. 네. 아, 그건 맞죠.
맞아.
아무튼 대통령의 한 시간은 우리 이재명 대통령께서 늘 5,200만 시간이라는 그런 말씀 하듯이 한 시간 한 시간 정말 국민을 위해서 애쓰신다 이런 게 느껴지고요.
네. 맞습니다. 네.
공직사회가 사실은 리더를 많이 따라가는, 예, 리더가 누구냐에 따라서 윤석열이 리더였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네.
국무회의 뭐 40분 만에 다 그냥 몇백 건을
그 다 끝냈잖아요.
끔찍하지.
끝내버리고 출근도 안 하고, 만약에 그럴 때 이와 같은 지금의 그 어떤 관세 협상이라든가 이런 위기가 닥쳤다면
네.
큰일 나죠.
아유, 진짜 끔찍합니다.
대한민국이 어디로 갔을지를 생각하면
끔찍해요.
진짜 끔찍해요.
끔찍합니다, 정말. 예, 끔찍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꼭 나쁜 게 나쁜 게 아닌 게 계엄은 정말 역사적으로 기록될 정도로 아주 끔찍하고 나쁜 일인데 그 덕에 이 관세 협상 시기에 윤석열이가 날아간 거야.
네.
그렇지.
네, 네, 네.
나 그거 생각하면 얼마나 다행인지를 몰라요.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아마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이제 뭐 10시, 밤 10시, 11시까지 마치시고도 뭐 트럼프 행정부 미국과 이제 협상을 하려면 거기는 이제 한국 시간으로는
밤에.
아, 네.
새벽이거든요.
네.
아마 새벽까지 예, 잠도 못 주무시고 그런 것까지 또 준비해야 되는 예, 지금 그런 마음가짐으로 추석 연휴를 보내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우리 김승원 의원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연휴 잘 쉬시고 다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